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신앙인이 좋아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좋아하는 단어를 좀 뽑아보라 이렇게 얘기하면 주로 많이 하는 얘기가 믿음, 소망, 사랑, 은혜, 기쁨 이런 말들을 많이 좋아한다고 합니다. 반면에 가장 부담스러운 단어가 뭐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니까 헌신, 봉사, 충성 이런 단어를 굉장히 부담스러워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잘 보시면 특별히 우리가 좋아하는 말도 많이 나오지만 생각보다 우리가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말들이 성경 안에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이 매우 강조한다는 것이죠. 특별히 이 헌신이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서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약 2200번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사랑은 얼마나 나오냐? 사랑은 한 733번 정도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 약 3배가 이 헌신이라는 말이 성경 안에 나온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헌신이 하나님의 관심사다. 성경의 관심사가 바로 이 헌신, 우리가 참 부담스러워하는 이런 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는데요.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는 대부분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로 이렇게 받는 것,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것들은 참 좋아하는데, 반면에 부담스러워하는 것은 밑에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 드리는 것들은 우리가 굉장히 부담스러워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 초대교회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 정반대의 현상이 나타났던 아주 독특한 공동체였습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것을 우리는 좋아하는데 이 초대교회 공동체는 오히려 반대로 밑에서 올려드리는 공동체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발적으로 자신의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교회 앞에 가지고 왔던 아주 이런 독특한 일들이 일어났던 교회가 초대교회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처럼 아름다운 교회 분위기에서 갑자기 찬물을 끼얹는 사건이 하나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인데요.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부부가 재산을 횡령한 이 재산 횡령 사건이 교회 안에서 터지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경 연구가들이 오늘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을 보고 한결같이 하는 말이 있는데요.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사건은 굉장히 이해하기도 힘들고 해석하기도 힘들다, 이렇게 성경 주석가들은 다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이제 매튜 버피라고 하는 성경에 이제 아주 유명한 사도행전을 주석하는 목사님이 있는데요. 이 목사님은 이제 오늘 본문의 이야기, 이 두 부부의 이야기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는 매우 해석하기가 어렵고 불편하다. 어렵고 불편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자신의 재산을 자기 마음대로 한 것이 그렇게 심각한 죄인가? 예. 여러분, 이 본문을 보면 이 남의 물건을, 교회 재산을 판 게 아닙니다. 자신의 재산을 팔아가지고 일부를 자신 드린 거죠. 예. 근데 이것이 뭐가 문제냐? 예. 이것이 어떻게 큰 죄가 되느냐? 첫 번째 던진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왜 이 부부는 회개할 기회도 없이 하나님의 즉결 심판을 받았냐 하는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사건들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죠. 그런데 보면 회개할 기회를 줍니다. 근데 유독 오늘 사건을 보면 이 남편이 죽고 바로 한 3시간쯤 지나서 바로 회개의 기회도 얻지 못하고 바로 이 두 부부가 죽게 되는, 어떻게 보면 참 이해할 수 없는 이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난해한 부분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됩니다. 그러면 위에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우리가 답을 좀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보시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은 바로 이 4장에 나오는, 바로 앞에 나오는 사도행전 4장에 기록된 초대교회의 모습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인물들이죠. 예. 여러분, 사도행전 4장에 우리 지난주에 살펴봤듯이 초대교회를 어떤 모습으로 기리고 있습니까? 예. 그야말로 이상적인 교회로 묘사하고 있죠. 유토피아라는 말을 쓰잖아요. 세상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공동체로 묘사합니다. 초대교회를 묘사하는 단어들을 보면 한 마음과 한 뜻이었다, 이렇게 묘사하기도 하고, 서로 물건을 통용했다, 네 거 내 거 가리지 않는 공동체였다, 가난한 사람이 없었고, 말 그대로 정말 세상에서는 있을 수 없는 그런 공동체로 초대교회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주 이상적인 모습이죠. 그런데 사도행전 4장에서 이제 5장으로 딱 넘어가자마자 이 완벽한 교회 공동체에 갑자기 뜬금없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아주 이상한 부부가 등장을 합니다. 이 이상한 부부 때문에 너무나도 이 이상적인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이 갑자기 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특별히 5장을 넘어오기 전에 바로 4장 36절과 37절에 보시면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소개되는데요. 이 바나바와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모습이 아주 극명하게 대조적으로 탁 이렇게 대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에 가장 어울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죠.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신의 전 재산을 팔아가지고 교회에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했던 이 바나바가 초대교회는 아주 어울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 모습은 전혀 초기 공동교회에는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는 본문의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가요, 구약의 여호수아 7장에 나오는 아간의 사건과 매우 흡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행전 5장 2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5장 2절 한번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장 2절입니다. 시작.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여기 보시면 이 부부가 그 값에서, 판 값에서 얼마를 감추었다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서 감춤에라고 하는 단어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물건을 슬쩍 훔쳤다 이런 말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요, 성경에 많이 쓰이지 않습니다. 구약에는 딱 한 번 나오고요, 신약에는 딱 두 번 나옵니다. 근데 구약에 딱 한 번 나오는데 어디에 나오느냐? 아간의 사건에 여호수아 7장에 딱 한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간이 여러분들 잘 아는 대로 하나님께 바쳐진 전리품을 감추죠. 얼마를 감추어가지고 땅에 묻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단어가 이 감춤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호수아 7장 1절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한번 띄워주십시오. 첫 번째, 자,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예, 여기서 물건을 가졌음이라, 이 가졌음이라라고 번역된 말이 오늘 감추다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예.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아간이 훔친 물건을 땅속 깊이 감추었던 것처럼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역시 얼마를 깊이 감추었다. 이 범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세 번째가 있는데요. 이 사건이 아주 독특한 세 번째는 뭐냐 하면, 오늘 이 성경의 저자, 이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잖아요. 누가복음을 쓴 누가인데, 이 성경의 저자는 이 사건을 단순한 부부의 부정 사건으로 보지 않습니다. 단순히 돈 얼마를 이렇게 횡령한 사건으로만 보지 않고 이것을 영적인 사건으로 해석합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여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였느냐. 그러니까 이 사건을 단순히 어떤 한 사람이, 한 부부가 돈을 이렇게 슬쩍한 사건으로 보지 않고, 뭐 개인이 거짓말하고 자기 몫으로 챙기려 단순한 사건으로 보지 않고, 형사사건으로 보지 않고 이것을 사탄의 음모, 즉 사탄의 하수인 노릇을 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영적으로 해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 이야기는 교회의 거룩을 훼손시킨 아주 중대한 범죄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서 성령이 충만한 교회라 할지라도, 성령이 충만한 초대교회와 같은 교회라 할지라도 언제든지 사탄의 공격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요, 한 가지 더 깊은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이 사탄의 공격이 밖에서 안으로 공격하는 것이 아니고 안에서 먼저 이렇게 붕괴된다는 겁니다. 안에서. 여러분, 한 연구기관에서 2019년도에 한국교회가 왜 무너지고 있는가 이걸 조사해서 보고서를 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보시면 보고서 결과가 되게 충격적인데요. 왜 한국교회가 붕괴되고 있고 그 원인이 뭐냐? 그 약 원인의 70% 이상이 뭐냐 하면 내부의 문제 때문에 한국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결국에는 붕괴되고 있다라는 보고서를 냅니다. 그 내부의 무게 뭐냐? 교회 안에 있는 분쟁, 여러 가지 갈등의 문제들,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있는 비리, 이런 것들 때문에 대부분의 한국교회가 몸살을 앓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외부로부터의 공격, 예를 들면 뭐 이단, 뭐 이단들이 공격해가지고 교회가 붕괴되고, 뭐 아니면 여러 가지 뭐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이런 것들은 10%도 안 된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이제 설교를 시작하면서 던진 두 가지 질문으로 우리가 다시 이제 좀 돌아가야 되는데요. 첫 번째 질문이 뭐였냐 하면, 왜 재산의 일부만 바친 일, 자기 재산의 일부만 바친 일이 그렇게 죽을 죄인가? 라고 우리가 질문을 했죠. 우리가 살펴보면서 답이 나왔습니다. 예, 이 부부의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어떤 비리, 횡령 사건이 아니고 이 이야기는 하나님을 마치 사람을 속이듯이 속였다라는 겁니다. 교회를 기만하고, 예, 교회의 거룩을 훼손하는 사건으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즉결 심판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에 대한 심각한 도전 행위로 본 겁니다. 두 번째 질문이 있죠. 왜 이 부분은 회개할 기회도 주어지지 않았는가라는 겁니다. 그 답이 오늘 본문과 연결된 여호수아 7장에 보면 명확한 답이 나옵니다. 여호수아 7장 11절에 보시면 아주 중요한 말이 나오는데요. 한번 띄워주세요. 한번 보시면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여기 보시면 이제 하나님께서 왜 아간이 범죄했고 왜 아간이 하나님 띄워놓으세요. 잠깐만 띄워놓으시고 왜 아간이 돌로 쳐죽임을 당해야 되느냐 보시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갔다, 도둑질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뭐냐 하면 온전히 바친 물건입니다. 온전히 바친 물건을 도둑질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회도 없이 심판을 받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온전히 바친 물건이라는 말은 헤렘이라는 것입니다. 헤렘. 이 헤렘이라는 것은 좀 기억해 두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 안에서 매우 중요한 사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헤렘이라는 것은 이런 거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하면 전리품을 얻습니다. 근데 그 전리품은 다 여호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리품을 절대로 손을 대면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인간이 절대로 손을 대면 안 됩니다. 만약에 손을 대면 그것은 신성 모독죄에 걸리고 그 자리에서 바로 즉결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아간이 이 죄에 걸린 거죠. 이제 결국 여러분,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회개를 할 기회도 얻지 못하고 죽은 이유가 뭐냐? 이해가 되죠. 인간의 탐욕 때문에, 자신의 탐욕 때문에 건드리지 말아야 될 하나님의 것을 건드리고 교회의 거룩성을 훼손시켰기 때문에 이것을 본보기로 하나님께서 즉결 심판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탐욕이 되게 무섭습니다. 탐욕이. 여러분, 2012년에 박주영이라고 하는 현직 판사가 있는데 이분이 책을 한 권 냈습니다. 어떤 양형 이유라는 책인데 이 책에 보시면요, 이 탐욕에 대해서 묘사하는데 아주 재미나게 묘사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탐욕은 포기를 모른다. 탐욕은 포기를 모르고 자유자재로 모습을 바꾸며 대부분의 눈매가 선하다. 아주 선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침투한다는 것이죠, 이 탐욕이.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탐욕은 아주 위선적이고 아주 개걸스럽다. 가리지 않는, 물불 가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탐욕은 아주 버라이어티하고 전방위적이고 디테일하고 치밀하다. 탐욕의 속성을 아주 재미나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탐욕은 끝이 없고 죽을 때까지 탐욕을 버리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탐욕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탐욕으로부터 교회를 지켜야 됩니다. 오늘 현대교회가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고 무너지는 이유가 뭐냐? 인간의 끝없는 탐욕 때문에, 탐욕 때문에 교회의 거룩함이 무너지고 끊임없이 교회가 약해지고 무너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2장 15절에서 예수님은 탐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전도서 기자는 탐욕이 사람을 어리석게 만든다 이렇게 말합니다. 전도서 7장 7절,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만든다. 여러분, 사람의 탐욕이 얼마나 무서운지요. 교회 안에 교회가 탐욕의 집단이 되면 그때부터는 선과 악이 보이지 않습니다. 탐욕에 눈이 멀게 되면요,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 하나 상처받는 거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의 탐욕이 너무 무섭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네 가지를 잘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음식 잘 먹어야 되고요. 두 번째, 물 잘 마셔야 된답니다. 물 가려서 마셔야 되고요. 세 번째, 공기를 잘 마셔야 된다죠. 네 번째는 뭐냐? 마음을 잘 먹어야 된답니다. 마음. 여러분, 그런데 음식, 물, 공기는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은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은 영적인 공간입니다. 영적인 공간. 여러분, 이 공간 안에 우리의 인간의 탐욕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가 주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말씀을 자꾸 읽어야 되느냐? 왜 우리가 자꾸 기도 생활을 해야 되느냐? 이 탐욕이라고 하는 아주 무서운 것들이 인간의 탈을 쓰고 아주 아름다운 탈을 쓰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 마음 안에 들어오려고 자리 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요, 방심하고 있으면 탐욕의 노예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에서 팔복의 첫 번째 복이 뭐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죠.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겠지만 마음의 탐심을 물리치는 자, 마음에 욕심이 없는 사람, 그 사람이 복이 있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주는 교훈이 아주 깊고도 놀랍습니다. 단순한 어떤 한 개인의 인간의 비리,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교회의 이 거룩함, 인간의 탐욕이 어디까지 교회를 망가뜨릴 수 있느냐, 인간의 탐욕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우리를 망가뜨릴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정말 우리의 탐욕과 욕심에 사로잡힌 그런 어리석은 삶이 아니고, 여러분 성령의 소욕에 사로잡혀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은 너무나도 우리에게 충격적인 인간의 탐욕의 적나라한 본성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지 않으면 아무리 성령 충만한 교회 공동체라 할지라도 언제든지 탐욕의 노예가 되고 사단의 하수인의 노릇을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사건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살아가는 그런 아버지의 성령의 소욕을 쫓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